스탠드 뒷부분을 보시면 볼트로만 조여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시청자 고아주님께서 알려주신 정보입니다. 퀄리투어는 스탠드가요, 볼트로만 조여있다고 합니다. 너트로 체결되어 있지 않다고 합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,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퀄리투어를 스탠드로 세워봤습니다. 잘 서있죠? 뒷바퀴 부분에 설치되어 있는 이 스탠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게 스탠드고요. 이 부분이 볼트로만 조여있다고 합니다. 자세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스탠드 뒷부분을 보겠습니다. 스탠드 뒷부분을 보시면 볼트로만 조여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제 너트로 체결을 해서 고정을 해야 되는데요. 너트는 동네 철물점에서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저는 개당 50원에 샀습니다. 두 개 100원. 이제 너트를 설치해 보겠습니다. 설치는 굉장히 쉽습니다. 볼트에 체결만 하면 끝입니다. 이렇게 체결만 하면 끝이고요. 두 개 다 체결을 하고 몽키 스패너로 세게 조여주면 더 안정적으로 고정이 되겠죠. 너트가 얼마 안 하니깐요, 여러분도 구매하셔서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!